22번입니다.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기 위해서 두 1차 방정식의 그래프를 그렸다. 상수 AB에 대해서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이 연립방정식의 해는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교점, 요점이죠, 요점. 요점이 바로 연립방정식의 해입니다. 그러니까 x좌표가 1, y좌표가 1,2가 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돼요. 그러니까 여기도 넣을 수 있고 여기도 넣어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해니까. 자, 집어넣어 보겠습니다. 위에 식부터 넣어볼게요. x자리에 1, y자리에 2. 자, 넣습니다. 자, 그럼 a는, 자, 넘겨주시면 마이너스 2가 되니까 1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1 되죠. 자, 똑같이 밑에 식에도 넣겠습니다. x자리에 1, y자리에 2. 자, 3입니다. 그죠? 넘겨주시면 마이너스 3이 되니까 2b는 2가 되네요. B는 1입니다. 따라서 이 두 값을 더한 것은 3번 바로 0이 되겠습니다.